안녕하세요. 괴담 진행자 승호입니다. 포켓몬스터에는 드넓은 하늘을 자신의 터전처럼 살아가는 포켓몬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하늘을 날고 싶어하는 포켓몬도 존재합니다. 작지만 무한한 힘을 가지고 있는 이 포켓몬은 훗날 당당히 육백 족의 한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강한 열망으로 인해 잘못된 길을 가게 된 포켓몬의 이야기. 오늘의 괴담 시작하겠습니다. 일본의 규슈 지방을 모델로 삼았으며 포켓몬스터 루비, 사파이어, 그리고 에메랄드의 주요 무대가 되는 호연지방. 이곳은 다양한 생태계를 가지고 있어 상당히 큰 지방이기도 합니다. 또한 신화 속에서만 존재하던 드래곤 타입의 전설의 포켓몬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 시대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환경을 가지고 있는 호연지방에서 살아가는 작은 포켓몬. 여러분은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육백 족. 삼 단 진화를 하며 종족치 총합이 육백인 포켓몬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포켓몬으로 망나뇽이 있으며 이외에도 삼삼드래, 미끄래곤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한 세대마다 한 마리씩 추가되는 것이 전통이지만 예외적으로 삼 세대에서는 보만다와 메타그로스 이 두 마리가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보만다는 전반적으로 망나뇽과 비슷하지만 특공과 스피드가 더 높고 키가 일 점 오 미터로 가장 작은 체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래곤, 비행 타입이자 드래곤 포켓몬인 보만다. 이들은 붉은 날개와 푸른빛의 몸체를 가지고 있는 포켓몬으로 역대 드래곤 포켓몬 중 서양 드래곤과 가장 가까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만다는 호연지방 사천왕의 리더이자 드래곤 타입을 담당하는 권수의 히든카드로 아공이 시절부터 하늘을 날고 싶어 날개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몸의 세포가 변해 날개가 자라난 포켓몬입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넓은 하늘을 날아다니고 불꽃을 내뿜으며 기뻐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공이 때부터 받아온 스트레스 때문인지 이들은 화가 나면 쉽게 진정되지 않으며 모든 것을 발톱으로 갈기갈기 찢고 불꽃으로 산과 들을 모조리 불태우며 녹초가 될 때까지 파괴를 계속한다고 합니다. 강한 불꽃 세례와 하얀 망사를 자력으로 습득하는 보만다. 이들이 육 세대에 들어서면 메가 진화를 하게 되는데 이때 머리와 몸통이 약간 날카로워지고 날개가 매우 거대해지며 초승달처럼 날카롭게 변하고 두 개의 날개로 고속비행을 하기 때문에 자신의 앞길을 막는 모든 것을 베어 가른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두 개의 날개에 강한 에너지가 불안정하게 붙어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듯 보만다는 아공이 시절부터 받아온 스트레스와 소망 때문에 날개를 가지게 된 포켓몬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 순수했던 마음은 사라지고 난폭함만이 남아 모든 것을 부수고 부수게 되어 자신의 트레이너마저 덮치는 무서운 포켓몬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자기 자신조차 제어하지 못하는 포켓몬 보만다. 그들이 아공이 시절부터 바라왔던 것은 그저 다른 포켓몬들처럼 날고 싶다는 것 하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화를 거듭할수록 난폭해졌고 그 결과 자신의 트레이너마저 자신의 날개로 해치게 됩니다. 과연 그들이 바랬던 것은 이러한 결과였을까요? 아니면 드넓은 하늘을 만끽하는 제왕이 되고 싶었던 것일까요? 보만다가 메가 진화를 하게 되면 초승달처럼 생긴 두 개의 붉은 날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도감의 내용 때문에 이들은 피에 젖은 초승달이라는 다소 오글거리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순수했던 아공이 시절을 버리고 난폭해진 보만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도 괴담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 괴담을 찾아뵙겠습니다.